탄젠트 증명. 탄젠트 제곱 세타 빼기 시컨트 제곱 세타는 시컨트 이거는 탄 제곱 사인 제곱임을 증명하는 거야.
사인.
탄젠트는 S제곱 C제곱이 되겠지?
네.
S제곱 묶을 수 있어 없어? 사인하고 코사인 탄젠트지? 1 코사인 제곱 사인 제곱이 되겠지? 증명 끝. 오케이?
그럼 이것도 외워야 돼요?
아니지. 그걸 어떻게 외우나? 나도 못 외워. 이제 그런 게 있다. 그런 정도만 알면 되겠어. 알겠습니까?
네.
Yes. 선생님 이걸 어떻게 외웁니까? 이건 외우는 게 아닙니다. 증명하는 거죠. 그럼 얘를 어떻게 써? 스케일. S제곱 C제곱 쓸 수 있어 없어? 야, 이를 사인 제곱 코사인 제곱 바꿔주는 이 기가 막힌 기술. 응? 기가 막힌 기술 아니겠어? S 플러스 C로 나눠봐. 이렇게 나왔나?
네.
분자 분모를 코사인으로 나눠. 아싸 나왔잖아, 그지?
네.
이거 어떻게 할래? 크로스 곱을 해도 되지?
네.
전개해서 보여줘도 된다고. 응? 곱해, 이거 두 개. 곱해. 뭐 틀렸다. 다시. 1 사인 제곱은 코사인 제곱이지. 그건 됐네.